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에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팔복 메시지 마지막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팔복은 누구에게 준 거라고요? 이제 앞으로 예수님을 믿어야 될 사람에게 주겠다라고 한 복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 누리고 있는 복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소개되어졌던 이 팔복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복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팔복의 마지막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의 마지막 팔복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박해를 받는 자, 보통은 우리는 핍박이라는 단어로 많이 외우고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라고 오늘은 좀 단어를 바꾸어서 제가 한번 오늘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박해보다는 핍박이 좀 더 피부에 와닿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핍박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앞부분을 보면 그냥 핍박받는 자가 아닙니다. 뭐에 대해서 핍박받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의를 의하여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의를 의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팔복 메시지에서 계속해서 전제되어졌고 말씀드렸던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의를 의하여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즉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즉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야 된다, 똑같이 살아지 말아야 된다, 똑같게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다, 세상과의 관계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좀 달라도 달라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난 좀 다르게 살아가고 있는가? 사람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뭐 그 밖에 여러 가지에 대해서 난 좀 세상 사람과 좀 다르게 살아간다. 이런 모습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요, 누구를 위해 살아갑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갑니다. 내가 편해야지 이 세상 잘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불편하면 이 세상이 잘 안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모든 세상의 중심은 누구다? 나예요, 나. 물론 몇 명의 어떤 사람들은 나라를 위해서, 어떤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기도 합니다만 대부분은 다 자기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어떤 책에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세상에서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은 뭐다? 뭘까요? 세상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아, 왜 이렇게 숨기고 계세요? 다 우리도 좋아하잖아요. 돈이죠, 돈. 돈 싫어하는 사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그 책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젊은 사람들은 돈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 노인이 되면 돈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반전이 있죠. 노인이 되면 아, 이제 좀 뭔가를 초월해가지고 이제 아, 돈 아무것도 아니야 이럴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노인 되면 돈이 더 있어야 된다 생각, 돈이 전부라고 생각한대요. 돈이 전부라고. 이게 세상입니다. 모든 것이 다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사람과 달라요. 달라. 하나님의 사람은 삶의 목표가 다르고요, 삶의 방법이 세상 사람과 다 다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뭐를 위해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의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의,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며, 하나님의 허락하신 일에 대해서 충성을 다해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확장시켜 나가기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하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삶의 목표와 방법이 세상 사람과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삶의 방향도 꿈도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행동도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다른 어떤 관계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순위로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바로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의를 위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좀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 정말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놓여 있습니까? 우선순위를 좀 우리가 바르게 설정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신앙생활과 믿음생활 가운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의를 위하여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냐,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리스도인은 분명 세상 사람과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다른 거는요, 세상 사람도 음, 뭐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본문은요, 세상 사람들이 조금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입니다. 세상 사람과 다른 모습 중에 하나, 그것은 바로 핍박을 각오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핍박 좋아하십니까? 박해. 어, 나는 막 이렇게 박해받으면 희열을 느껴요. 이런 사람들은 제가 좋은 병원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laughs> 그쪽 한번 가보세요. 박해나 핍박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핍박을 각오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듣거나 전할 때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핍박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느껴질 수 있는 그런 핍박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남편으로 인해서 핍박받거나 자녀로 인해 핍박받거나, 요즘은 또 아내한테 맞는 남편들이 많다고 하는데 뭐 아내한테 핍박받거나 등등, 뭐 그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이유로 핍박받는 그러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말씀하시는 핍박은 분명히 정의하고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의를 위하여 받는 핍박이라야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의 영광을 위하여 받는 핍박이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또한 그렇게 감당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위하여 받는 핍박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겪게 되는 핍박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절대로 끊을 수가 없어서 겪게 되는 핍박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받는 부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새해에 기도 제목을 받습니다. 그 기도 제목 가운데 이런 기도 제목도 있어요. 나는 너무나 복음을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전도 생활을 하고 싶은데 전도 생활하는 가운데에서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그것을 방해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걸로 인해 핍박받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하는 분도 계세요. 이게 무슨 도대체 어떤 핍박입니까? 전도하는 것이 자기를 위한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 아니었겠습니까? 이러한 핍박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러한 어려움을 겪으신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에 기독교가 가정 안에 들어오려고 할 때는 정말 많은 핍박과 고난이 있습니다. 특히 무신, 무신, 신을 믿지 않는다거나 아니면은 무당집, 막 이런 어, 토속 종교를 믿는 그런 분들은 기독교 간다 그러면은 난리가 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 핍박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성경에 다른 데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하죠. 나를 인하여, 나를 인하여 핍박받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리스도인이 받는 핍박에 대해서 그 다음 절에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욕하고 박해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일을 할 때에. 여러분, 이러한 단어들을 볼 때 떠오르는, 떠오르는 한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조롱당하시고 핍박당하시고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이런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는 분명히 떠오르게 됩니다. 어느 것 하나도 견디기 쉬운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조롱 쉽습니까? 여러분 막 조롱해요. 막 여러분들이 핍박해요. 어렵게 해요. 악한 행동을 막 합니다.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할 때 하나라도 쉬운 게 있던가요? 없잖아요. 다 내 마음을 헤집어 놓고 마음을 쓰리게 하고 괴롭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아픔과 고통은 너무나 힘들어서 아마 우리 자신을 두렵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거대한 핍박을 받았고요, 분명. 또한 초대교회 그리스도의 제자들도 이런 핍박들을 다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또한 지금도 우리는 이 미국 땅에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이 미국 땅에 있기 때문에 잘 알지 못하지만 전 세계의 수많은 일 년에도 수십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핍박 속에서 죽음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왜 그리스도인은 핍박을 받아야 합니까? 왜 우리가 핍박을 받아야 되냐고요? 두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그 이유가 뭡니까? 한번 볼까요? 첫째는 세상의 빛이 되는 그리스도인은 누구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건드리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사탄이, 어둠의 영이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핍박한다라는 것이죠. 어둠은 빛을 싫어합니다. 어둠에 숨겨진 모든 죄악, 죄악된 것들이 드러나는 것을 어둠은 두려워하기 때문에 빛을 싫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진리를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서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하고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자, 그런데 빛이 되시는 그분이 누구예요? 성경에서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빛 되신 분은 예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어두운 세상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싫어하고 분명 거부합니다. 따라서 빛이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은 어둠의 영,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린 또 다른 방면으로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누구시다? 왕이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왕이라고 한다는 건 그 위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분을 우리는 왕으로 모시고 있는 백성들입니다. 그 백성들에 대해서 분명히 핍박을 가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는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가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핍박받은, 핍박받는 그러한 순간순간마다 내가 예수님께 속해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실 수 있는 시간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유는 왜 핍박받습니까? 그 핍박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핍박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니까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놀라운 진리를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아멘. 바울은 성도가 당하는 환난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환난 가운데 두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환난을 통해서 성도들이 탁월한, 아주 훌륭한 하나님의 용사가 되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환난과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정금과 같이 다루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핍박과 고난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다른 민족도 아니라 같은 민족한테 매맞고 감옥살이하고 자기 생명이 위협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사막의 길, 또한 파도, 뭐 거센 파도를 뚫고 선교여행을 어, 다니지 않았습니까?
여러 가지 협박을 통해서도 사도 바울은 그 시간들을 묵묵히 이겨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핍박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말 그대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누구의 손길이었다? 하나님의 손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핍박을 주신 것은 우리를 세우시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사람답게 만들기 위해서. 부모님의 똑같은 마음 아닙니까? 부모님도 자녀들을 혼내거나 징계를, 징계라기보다는 이렇게 뭐라고 하죠? 그 처벌은 아니고 뭐 하여튼간 잘 자라고 이렇게 혼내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사람답게 살라고. 저는 그런 말 되게 많이 들었는데 우리 성도님들 워낙에 착하게 사셔서 그런 말 안 들으셨죠? 저는 어, 제 이름은 분명 성철인데 왜 이렇게 성철이라는 이름보다 인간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인간아, 인간아 <laughs> 이런 얘기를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속을 많이 쓰게, 야, 인간아. <laughs> 성철이가 아니라 이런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었다라는 것이죠. 제가 우리 교회에서 목회한 지가 벌써 칠 년 차입니다. 육 년이 이제 넘게 되었는데 전도사 시절부터 해가지고 지금 목사 사역을 하는 그 시간을 다 세어보면 벌써 이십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어, 되게 오래됐죠. 이십 년 넘게 거의 하나님 사역을 감당하는 길을 걸었던 것 같습니다. 그 목회 기간 동안에 제 나름대로 핍박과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아, 당연히 있죠. 왜냐하면 제가 성장하지 않으면 성도들이 곤란한데 하나님이 저를 그냥 내버려 두셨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도 굉장히 많은 핍박과 어려움, 음, 그런 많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가끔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웃으면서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이 제일 편한 직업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제가 그분들 학비 대드릴 테니까 신학교 가셔가지고 목사 안수 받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그래야 조직의 쓴맛을 아시지 목사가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들 아시지 말로 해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목회 기간 동안에 핍박을 받음으로 인해서 너무 힘들고 괴롭고 또 어려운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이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께서 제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목사가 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었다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됩니다. 비록 그 순간순간들은 물론 힘들었죠. 하지만 돌아보면 그것으로 인하여 제가 받은 은혜와 축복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을 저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의를 위하여 핍박받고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해 보셨잖아요. 마냥 안 좋든가요? 마냥 괴로움으로 끝나든가요? 그렇지 않으셨을 거예요. 한 단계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아들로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손길을 분명 경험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묻겠습니다. 지금 의를 위하여 핍박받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세상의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강건한 용사로 만드시고, 또한 하나님은 세상의 핍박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세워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의를 위하여 핍박받기를 각오하시고 늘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또 좋아하는 복 얘기를 나눠야 되겠죠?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우리는 지금 팔복에 대해서 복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복을 받게 됩니까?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다시 시작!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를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의를 위한 핍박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뻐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이로라는 단어입니다. 카이로. 이 뜻은요, 참으로 기뻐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참으로 기뻐하는 것. 즐거워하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아갈리아스테라는 뜻인 그 단어인데 이것도 크게 기뻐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뻐하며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적당하게 즐겁고 기쁜 게 아니라 말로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아니 다른 사람들이 다 보여질 정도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보통 너무나 감격하고 그러면 할렐루야 하지 않습니까? 이 감격보다 훨씬 더 뛰어난 감격, 그것이 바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즐거워하고 기뻐하라는 단어의 의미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핍박 가운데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이유가 세 가지입니다. 첫째가 뭡니까? 천국이 핍박받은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두 번째는 뭐예요? 하늘에서 상이 크다. 마지막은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런 핍박받았어. 이 세 가지의 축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앞서 사-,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분명 세상 사람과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름 가운데 가장 다른 모습은 어떻게 보면 우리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소유하고 있다? 천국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비교의식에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최상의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비교할 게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바라보고 희망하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뭔가 부족해가지고 안달복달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너무나 큰 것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아멘. 우리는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핍박받은 자에게는 천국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천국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죠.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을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축복받은 사람들, 그것이 바로 핍박받는 우리의 삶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과 환경이 펼쳐지든지 내가 천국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재정적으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야, 이젠 내가 기쁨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천국의 소유를 느끼고 그것으로 만족하게 될 때 그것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것, 우리 다 한 번씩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그죠? 이와 같이 우리에게 천국에, 천국을 소유하는 복을 주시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를 핍박받는 자는 천국에서 큰 상을 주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상? 큰 상. 도대체 큰 상이 뭘까요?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모르죠, 당연히. 말하지 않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말로 형언할 수 없는 큰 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그 큰 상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큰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핍박받은 자에게 하나님은 하늘로부터 놀라운 큰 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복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선지자들도 핍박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핍박받았던 선지자처럼 너희가 핍박받는다면 나도 너희를 그때 선지자를 귀하게 여겨 사용했던 것처럼 나도 너희를 귀하게 여겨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무엇인데? 여러분 도대체 누구기에요? 알고 보면 태어날 때부터 죄밖에 없었던 사람인데 잘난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고, 거기로 끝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잘하는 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든 아니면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사용해 주셔서 그 귀한 사명 감당하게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의 삶을 살아갈 때 선지자처럼 우리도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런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로서 이러한 놀라운 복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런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복을 누리시고요, 그 핍박받는 자의 좀 다른 삶을 좀 살아갑시다. 세상 사람과 똑같은 삶 살지 마시고 좀 달라진 삶을 살아갑시다. 그 달라진 삶의 대표적인 모습은 핍박 두려워하지 말으셔야 돼요. 핍박 오면 오는 거지 뭐. 어차피 이미 여러분 승리한 백성들이잖아요. 핍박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시건 그 뜻을 신뢰하시고 순종하십시오. 이게 세상 사람과 다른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핍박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 절대로 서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자리란 말이에요. 성도와 성도 간에 여러분 서로 핍박하지 마시고 축복의 말을 해주세요. 예. 세상 사람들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에요. 내가 받았으면 나도 그대로 갚아줘야 돼요. 욕을 했으면 나도 욕을 해야 되고 나를 핍박했으면 나도 핍박해야 돼요. 하지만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달라야 되잖아요. 그 사람 나를 죽이는 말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살리는 말, 생명의 말, 축복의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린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린 지난 몇 주 동안에 팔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금 팔복에 대해서 다 기억하십니까? 그러면 너무나 좋겠지만 잘 기억하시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팔복을 잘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모든 핍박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마음으로 살아갈 겁니다. 그리고 작은 죄에도 애통하게 될 것이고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처럼 온유함을 유지할 것입니다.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관계를 갈망할 것이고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기 위해서 노력하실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긍휼한 마음으로 다가가서 나눠주고 또 함께 이렇게 함께하는 은혜를 나눠줄 겁니다. 외적인 청결함이 아니라 마음의 청결함을 위해서 항상 자신을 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평케 하는 복음으로 많은 사람들과 하나님과 사람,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평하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핍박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오직 천국만이 감당할 존재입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다 네 거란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잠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한 삶을 살지 못했던, 세상 사람과 구별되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았던 우리의 모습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젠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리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시간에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시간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우리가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까? 그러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핍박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를 싫어하며 멀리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핍박이 다가올 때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이미 승리했음을 선포하며 핍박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을 내 마음에 새기고 늘 그 핍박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에 대한 말씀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핍박, 고난, 어려움을 내가 꺼리는 단어로 여길 때도 많았고 또한 그 자리에 있지 않으려고 했던 모습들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그 자리에 우리가 서게 도와주시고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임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